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의 척추 건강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강조하는 거죠. 우리 어르신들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다 보니까 미디어와 되게 가까워졌어요. 텔레비전 보시고 스마트폰 보시고 하시다 보니까 굽어지고요. 허리도 굽고 목도 숙이고 계속 이렇게 보시던지 텔레비전 보시던지 이렇게 되다 보니 허리가 아파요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깨가 아파요 이러신 분들 너무 많아요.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잡아볼 텐데요. 좋아하고 강조하는 운동입니다. 바로 똥침 자세인데요. 저랑 수업 오래 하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요. 똥침 자세, 우리 어릴 적에 우리 똥침 하잖아요. <laughs> 하늘에 대고 똥침을 할 거예요. 손가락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머리 위로 올리고 다리를 붙이실 수 있으면 다 붙이시고요. 나는 넘어질 것 같다 그러신 분들은 약간 벌리시고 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올려주세요. 배꼽이 늘어난다고 생각이 드셔야 되고요. 최대한 머리 끝까지 올라갑니다. 후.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위로. 후. 한 번 더 갈게요. 위로. 후. 이때는요. 후 하시면서 아랫배에 힘을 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위로. 후. 한 번 더 위로. 후. 내려올 때는 천천히 내려옵니다. 아니 무슨 하늘에 대고 똥침하는 게 척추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실 텐데요. 우리의 척추 라인을 잡고 있는 등 쪽 근육이 있어요. 바로 광배근이라고 하는 근육인데요. 우리 척추 기립근 위쪽에, 가장 위쪽에 허리를 잡아주고 있는 이 광배근이 어느 때 작용을 하냐면요. 팔을 쭉 들어 올리시면 나의 팔에 붙어 있습니다. 등에서 올라와서 팔에 붙어서요. 내가 이렇게 똥침 자세로 올려주면 나의 등 쪽에 있는 근육들이 함께 올라가요. 우리는 운동선수들처럼 막 윗몸 일으키기를 강력하게 하거나 척추 운동을 하기 위해서 막 세우는 동작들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척추 운동 할 수 없을까요? 절대 아니죠. 저와 함께 팔을 올리시면 됩니다. 머리 위로 손을 올리시고 똥침 자세 만드신 상태에서 최대한 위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아랫배에 힘을 주시고 배꼽이 동그란 모양에서 길쭉한 모양이 되도록 쭉 올려주세요.
참으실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올려주시고요. 내가 몸이 부들부들 떨린다 그러면 머리에서 잠시 휴식합니다. 후. 다시 숨 들이마시고 숨을 내쉬면서 위로 쭉 올리세요. 나의 광배근이 같이 올라간다고 생각하시고요. 최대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머리 걸쳐주시고 다시 한번 갈게요. 위로 쭉 올라. 머리 걸쳐주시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이제 아우 생각난다, 우리 선생님 보니까 기억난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그러면 하늘에 똥침 자세 했으면 두 번째는 뭐죠? 아, 대답이 막 들리는 것 같아요. 허리 끊기입니다. 우리의 골반을 감싸고 있는 요 방형근이란 근육이 있어요. 이 근육은 허리 통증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이 근육이 뭉치기 시작하시면요, 허리가 계속 아파지시거든요. 그런데 이 근육이 척추뼈와 우리의 골반뼈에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 거죠? 손을 요렇게 하신 상태에서 나의 엄지가 근육을 누른다는 느낌으로 요렇게 옆구리에 들어가셔서요, 골반을 훑어줍니다. 잘 보이시게 제가 뒤를 돌아서 해볼게요. 옆구리에 손을 넣으신 상태에서 엄지에 힘을 주시고 골반뼈를 만져주세요. 뒤로 가면서 허리를 잡겠다, 내가 척추뼈를 잡겠다는 느낌으로 밀어주시고 돌아오고, 다시 밀고 돌아오고, 다시 밀고 돌아오세요. 잘 보셨나요? 허리에 들어가셨으면 엄지는 요 방형근, 그리고 돌아올 때는 배꼽을 지나도록 뒤로 한번 앞으로 한번 허리를 끊어주세요. 이 허리 끊는 동작이 왜 중요하냐면요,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요 방형근을 자극시켜서요, 요 방형근이 잔뜩 긴장돼 있는 걸 풀어줍니다. 그리고 우리 골반에는요, 중둔근, 대둔근이 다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골반을 풀어주는 행위 자체가 나의 허리를 훨씬 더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죠? 나의 어깨가 아픈 게 다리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다리가 아픈 게 어깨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상체와 하체를 분리시켜주는 작업을 해요. 그래서 시간만 나시면 아이고 허리야 하면서 제끼면서 같이 허리를 끊어주시면 대단히 좋습니다. 시간만 나시면 허리를 끊어주세요. 허리가 날씬해지고 싶으신 분들도 이렇게 하시면요, 허리구나 라고 내 몸에 인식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훨씬 더 허리가 힘을 주기에 편한 자세가 되니까요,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요, 세 번째, 어디를 신경 쓰셔야 되냐면 첫 번째는 내 척추를 일단 쭉 늘리고 가장 힘이 센 우리 등 쪽에 있는 광배근에 힘을 줬어요. 그리고 나의 통증을 유발하는 요 방형근을 풀어주었습니다. 그런데 척추는요, 허리부터 목까지 쭉 연결돼 있잖아요. 중요한 부분이 목입니다. 허리의 요 방형근이 허리를 잡고 나의 균형을 잡는다면요, 우리 머리는 어디에서 잡아줄까요? 네, 바로 견갑거근이에요. 요방형근도 이렇게 붙어 있고요. 우리 견갑거근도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 견갑거근도 사진으로 한번 같이 살펴보세요. 아, 위치가 거기에 있구나 라고 아시면 요거는 약간 이제 힌트가 필요합니다. 요 방형근도요, 이렇게 해서 안으로 잡겠다고 해야 들어가는데 견갑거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렇게 어깨가 아프시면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주물러 주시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주물르시는 걸로는 절대 견갑거근이 풀리지 않아요. 자, 견갑거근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확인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고개를 돌리실 때 옆으로 한번 봐주세요. 고개가 잘 돌아가시나요? 그렇죠. 수업을 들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엎드린 상태에서 고개를 오른쪽 왼쪽 했을 때 귀가 바닥에 닿는지 안 닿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귀가 닿지 않는다 그러면 주무시고 나서도 개운하지 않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알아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엎드린 상태에서 귀가 바닥에 닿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확인하셨나요? 잠깐 멈춤 누르고 확인해 주시면 좋겠어요. 되고요. 확인을 하셨다면 귀가 잘 안 닿아요 하시면요, 여기부터 이제 문제가 발생합니다. 만약에 내가 오른쪽을 쳐다봤는데 오른쪽이 아파요. 그럼 우리는 보통 어디를 만져주죠? 오른쪽을 만져주죠. 그런데 견갑거근은 반대쪽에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다른 데는요, 보통 아픈 쪽을 만지면 해결이 돼요. 그런데 내가 오른쪽을 봤는데 오른쪽이 아파요. 그럼 어디가 문제라고요? 왼쪽 견갑거근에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고개를 돌려서 이쪽 어깨가 아파요. 그럼 어디를 문질러 주셔야 돼요? 왼쪽을 이제 문질러 주시는 거를 잘 보셔야 되는데요. 오른쪽으로 했을 때 우리가 여기 제 목선이 잘 보이시죠? 자, 옆이 아니고요. 목에서 내려오는 라인과 어깨 라인에 딱 이 각을 이루는 곳이 견갑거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각을 만져주시는 거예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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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주시면요. 네, 우리 저랑 수업 들으신 분들은 목을 쳐라 제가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아니고요. 요렇게 들어가셔야 정확한 위치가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을 봤을 때 오른쪽이 아프시면요, 왼쪽을 문질러 주세요.
이 상태로 하면요, 고개가 훨씬 더 뒤로 많이 넘어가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고개를 돌렸어요. 귀가 닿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왼쪽이 아파요. 그럼 어느 쪽이라고요? 그렇죠. 오른쪽이 문제입니다. 목선과 어깨선의 각을 이루는 곳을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요, 고개가 훨씬 더 뒤로 많이 넘어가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척추를 건강하게 하고 싶으시다면요, 두 가지 근육, 요방형근과 견갑거근이 잘 풀려 있을 때 내가 이쪽으로 해도 이쪽으로 해도 앞으로 해도 뒤로 해도 통증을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잘 되셨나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생님, 저는 오른쪽이 아픈데 왼쪽이 아픈 거 맞죠? 통증이 오른쪽이면 왼쪽을 풀어줘야 되는 거 맞죠? 이렇게 오늘 배우시고 실천하신 것을 댓글이나 영상으로 올려주시면 제가 꼭 답글 드릴 테니까요. 우리가 생각하고 실천하고 써보고 기록하고 읽고 하는 모든 행동이 사회적 거리를 두기를 통해서 많이 제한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글씨로 쓰고 수업 시간에 교실에서 만나서 저에게 질문을 하셨다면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시간에는요, 그 자판을 두드려 가지고 저한테 질문을 주시면 제가 답해드리는 활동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거예요. 떠듬떠듬 쓰셔도 되고 뭐 띄어쓰기 안 하셔도 상관없고요. 질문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씩 실천해 주실 거죠? <laughs> 어디에 계시더라도 건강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